에스비에스 간판 아나운서 수요일에 호감 가는 천사죠. 수호천사 주시은 아나운서와 함께하고 있고요. 오늘의 직장 트렌드는 쓰레기 줄이기의 실천 오알이었고요. 앞으로 앞에서 내드렸던 주제 먼저 발표해 드려야겠죠?
네, 오알의 가장 첫 번째는 refuse, 바로 이것이라고 했는데요. 카페에서 일회용 빨대를 받지 않기, 음식 포장 시 플라스틱 수저, 일회용 젓가락은 가져오지 않기. 정답은 바로 거절하기였습니다.
네. 정답 문자 많이 왔는데 문자 몇 개 소개해보죠.
네, 오이오육 님이 거절!
네.
저도 오늘부터 빨대 거절하기, 일회용 수저 거절하기 실천해볼게요.
네. 삼공삼오 님 거절. 저도 아이들까지
와, 이거 없이 되는 내기면 그죠?
아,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조현민 씨, 거절하기. 예전에 빵집에서 알바를 했는데 비닐과 플라스틱 쓰레기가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. 먼저 평소 거절해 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서로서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선물 받으실 분들은요, 철파엠 홈페이지 선곡표에서 확인을 해주세요. 자, 그럼 직장인 트렌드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. 다음 코너 이어가 봐야 할 텐데, 이 코너 들으시려고 회사에 이미 도착했는데도 주차장에 차 대놓고 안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다면서요?
네. <laughs> 맞아요, 많습니다.
직장 연애 보고서 해봐야죠.
오늘 특별히 더 기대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유선희 님이 날씨가 아무리 추워도 이 시간만큼은 제 마음에 봄이 찾아옵니다. 오늘도 가상 연애하고 말 거야.
네, 가상연애, 사내연애 사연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이죠.
네.
마흔아홉 번째 직장연애 보고서입니다. 바로 만나볼게요.
직장연애 보고서 제사십구 장.
그냥 뭐 <laughs> 좋잖아요.